오늘 우리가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된 계기가 뭐다?
네. 저희가 작년에 어, 낚시장갑을 판매하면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쓰리컷 낚시장갑 사용해서 하셨던 분들이 어, 추워졌는데 왜 스타텍에는 겨울 낚시장갑이 없나요?
네. 아.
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작년에 이제 체험단을 통해서 제품 생산하고 올해 정식으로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오. 네. 와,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게 스타텍 장갑에 따뜻한 어, 겨울용 장갑이 필요하다고 얘기하셔가지고 지금 출시가 된 거네요.
네. 지금 인스타 방송에 들어오신 분들 어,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 네이버 쇼핑 라이브와 인스타 라이브 방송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블랙하고 그레이하고 두 가지가 출시됐었는데요.
네.
올해는 camo, 저희 이제 스타텍 하면 camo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네. 음, 그쵸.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칼라 해서 총 다섯 가지여서 아, 나는 camo가 너무 좋아 이러신 분들은 camo 중에서도 색깔을 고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나는 camo는 조금 부담스러워, 나는 그냥 기본 색상이 좋아 라고 하신 분들은 블랙이나 그 다음에 진 그레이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네. 음. 네. 음. 아, 요 두 개를 이렇게 보면 지금, 아, 이게 블랙이고 이게 진 그레이.
네. 네.
지금 보면 이렇게 차이가 조금 느껴지실까요?
네.
몇 가지의 색상이 있습니다.
저희가 한번 착용을 양쪽 다르게 해서 한번 해볼까요?
어, 그럴까요?
네, 이렇게. 어, 네, 저는 사실 사이즈가 스몰 사이즈가 많은데 지금 M 사이즈를 착용했거든요.
오.
그리고 짬누나님은 M 사이즈인데 M 사이즈 지금 착용하시는 거고, 스몰 사이즈는 지금 제작 중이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무엇보다 좋은 게 지금 신축성이 있어가지고요. 이거 보이세요?
음.
이게 방수 단열도 되는데, 네, 신축성까지 너무 가볍고 좋다.
네. 네.
따뜻해요.
그래서 낚시장갑 구매하실 때 가장 고민되는 부분이 사이즈실 거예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사이즈 구성이 됐는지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지금 어, 스몰 사이즈는 지금 이제, 어, 제작에 들어갔고요.
네.
왜냐면 여성분들이 손이 작으신 분들이 있어요. 짬나치, 짬나님처럼 <laughs> M 사이즈가 맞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스몰 사이즈를 원하시는데, 예, 예, 예.
그렇죠. 좀 아담하고 예쁘신 분들.
그래서 지금, 지금 당장 구매가 가능한 사이즈는 미디움, 라지, 그리고 엑스라지.
네. 네.
그리고 만약에 손 체형이 어, 나는, 어, 손가락이 좀 짧은 편이야, 아니면 손이 좀 두꺼운 편이야 라고 했을 때는 한 사이즈를 좀 낮춰서 주문을 하셔도 신축성이 좋아서 괜찮으실 것 같아요.
어. 음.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손마디가 제가 지금 딱 봤을 때 딱 맞거든요. 저는 손이 좀 긴 편이에요. 근데, 어, 저와 같이 사시는 동반자님은 약간 손이 작아요. 그리고 약간 통통해요. 그랬을 때는 예, 치수를 조금 낮춰서, 예, 좀, 맞아요.
길이에 맞춰서 주문을 하셔도 충분히 커버가 되실 것 같고, 지금 이제 제가 착용한 색상이
네.
네.
어, camo 카키, 그리고 요거는 camo, camo 아니고 그냥 진 그레이.
네. 네. 네.
그리고 짬누나님이 착용하신 거는 요거 같은 경우는
네. 자, 이렇게 약간 더, 네.
camo 블랙이에요. camo 블랙, 그리고 여기는 블랙.
아, camo 블랙. 얘는 블랙.
그러니까 camo 블랙 같은 경우는 블랙이어서, 블랙이어서 camo여도 별로 그렇게 막 눈에, 지금 카키처럼 눈에 튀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블랙은 말 그대로 색상이 다 블랙이고요.
음. 네.
요게 camo 블랙은 약간의 이게 군 관련된 요런 <laughs> 밀리터리, 예, 요런 게 들어가 있다.
네. 음. 네.
무늬가.
그리고 조금, 조금 더 밝은 색상을 원하시면은 camo gray도 있어요.
그렇지만 예뻐요. 예. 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진 찍었더니 밝은 색상들이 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저 깜짝 놀랐어요.
네.
이거 사진을 봤는데 사진이 너무 예쁜 거예요. 여러분들 상세 페이지에 한번 들어가서 한번 봐보세요.
네. 네.
색상과 그 다음에 이게 단열과 그 방수의 효과가 있는데 방수를 지금 위에도 하고 안에도 했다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방수. 네. 저희가 이제 한번 사이즈, 사이즈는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있는데 스몰은 지금 제작 중이어가지고, 어, 어, 십일월 초쯤, 중순쯤 나올 거고요.
네. 아. 네.
지금 medium, large, 엑스라지는 구매가 지금 가능하다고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색상은 다섯 가지.
네. 네.
그러니까 camo, camo 카키, camo 카키, camo 블랙, 그리고 camo gray.
네. 네. 블랙.
camo는 세 가지 색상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블랙, 그레이 해서 총 다섯 가지여서, 어, 골라서 사용하시면 아, 되고요.
네. 네.
골라서 주문하시면 되고, 네.
음. 아니, 그냥 한꺼번에 다섯 개를 다 구매해가지고 낚시 가실 때마다 <laughs> 바, 바꿔서 사용하셔도 되겠다.
그럼 너무, 너무 부담이 되시니까. <laughs>
아, 지금 깜짝 놀랐던 게 낚시를 가시는 분들께서 한 달 내내 예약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주마다 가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지금, 어, 갑오징어부터 시작해가지고 갈치, 낚시 막 엄청 많이 가시더라고요.
맞아요. 와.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보통 이제 낚시를 하면 젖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손이 시려운데, 이제 쓰리컷 낚시 장갑을 사용하다 보면은 손가락이 얼어붙을 것 같이 추울 때가 있잖아요.
네. 네. 손가락이 얼어. <laughs> 네. 그럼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었거든요.
네.
그랬더니 노컷 낚시 장갑 만들어 달라고, 특히나 여성분들은 더 추위를 많이 타시니까 더 필요하셨다고 하셨고, 근데 이제 아까 설명했듯이 손등을 이렇게 벌려보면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네.
어, 어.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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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축성은 더 좋고요.
손 티타늄 네오플랜 원단으로 만들었고요.
네. 와, 이, 이게, 이게 한번 보여드려야 돼.
위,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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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안에 내구성을 보시면요. 이게 지금, 이게 티타늄, 이거 그 원단인 거죠?
이 원단이 가격이 고가예요.
이거 회색.
그러니까 기존 장갑의 원단보다 꽤 많이 비싸고요.
와. 네.
그러니까 두 배, 세 배 비싼 정도가 아니에요.
네.
그래서 가격이 되게, 왜냐면 후가공을 했기 때문에.
오.
그래서 이제 네오플랜 원단에 티타늄 코팅이 한번 들어갔는데,
네. 네. 아, 티타늄 코팅이라는 게 요게 이렇게 반짝반짝 보이는 거.
네, 그게 안쪽에만 된 게 아니라 전면, 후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보이실까요? 아. 네.
네.
방수도 되고 그리고 땀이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보온성도 좋다. 그리고 스타텍 낚시장갑 사용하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오래 함께 할 수 있다, 오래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제일 일 등으로 뽑으셨거든요.
네. 네. 그렇죠. 맞아. 그러니까 세탁을 해도 한 번에 이렇게 세탁기에 돌렸을 때, 예.
네. 네.
아, 네, 바느질 터지진 않는다고.
바느질이 터지지를 않는다고.
제 것도 그래요. 지금 일 년 넘게 썼는데 그대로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슬로건이 오래 함께하는 낚시 파트너 스타텍이라고 하는 말과 같이 가는 것 같아요.
예. 그러네요. 예.
네.
그러니까 낚시 장갑은 낚시하시는 분과 항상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게 손도 보호해야 되지.
네. 네.
그 다음에 손, 아, 이거 겨울 되면 이게 동상 걸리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낚시를 좀 덜 하시나 했더니 보온되는 것들, 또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예, 고무줄 걸리면. 예. <laughs> 착용하고.
뭐 조끼, 발열 조끼도 있고.
네.
그리고 발열 조끼에 저희 장갑 하면은 엄청 좋겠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여성분들은 지금 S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어, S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선 주문을 해주시면, 저기 용순이님 같은 경우는 <laughs> 선 주문을 하셨어요.
네. <laughs> 그렇죠.
본인이 이제 M 사이즈를 사용했더니 사이즈가 좀 커서 스몰 사이즈를 좀 제작해주세요.
네. 네.
제가 돈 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정말 한 켤레만 급하게 만들어가지고 제가 직접 전달해드렸거든요.
네. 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스몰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 선착순으로 어쨌든 얘기해 주시면 해주신 분들 한해서 먼저 발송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M 사이즈, 지금 땀나요, 손에.
네. 네. 음, 네.
<laughs> M 사이즈랑 라지, 엑스라지는 지금 주문이 가능하고요.
네.
네.
그러니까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공장에서 따끈따끈하게 만들어서 와야 돼요.
네.
그런데 그거를 미리 선 주문을 해주시면 최우선적으로 발송을 해주시겠다는 거죠.
저희가 지금 스타텍 프로텍트라는 노컷 낚시 장갑이 출시가 됐어요.
네.
그래서 총 오 종으로 어, 칼라별, 칼라별로 디자인별로 이제 고르는 재미가 있고요.
네. 음. 네.
어, 출시하자마자 알아보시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아직 날씨가 많이 추워지지 않았는데, 네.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 네. 이, 이 제품이 많지가 않아요.
네. 아,
그게, 그게, 그게 큰 문제예요, <laughs> 여러분. 이 제품요. 이 원단 고가다 보니까 제가 아까 방송 전에 살짝 들었는데 많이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빨리 솔드 아웃 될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방수성과 단열성이 좋다고 했는데 지금 제가 손에 땀이 나거든요.
네.
어, 그 다음으로 바닥이, 바닥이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 디지털 무늬로 해가지고 손바닥은 카모 원단이랑 같이 갑니다.
네. 오. 오. 네.
왜냐면 저희가 이제 시장 조사를 했어요.
음. 네. 네.
고객님들이 어떤 장갑이 출시됐으면 좋겠고 겨울 장갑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네. 네. 네.
했더니 바닥은 감도가 느껴지게, 어, 안녕하세요, 빅앵글러님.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바닥은 기존 원단으로 가고 손등만 네오플랜 티타늄 코팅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노컷으로 출시를 했고요.
네. 음. 네. 오. 네.
네, 투컷도 지금, 어, 이제 샘플 작업을 들어가려고 합니다.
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고객님들의 목소리를 듣고 만든 제품이 이 제품이네요. 어떻게 보면.
네. 그, 같이 만들었던 게 저희 로고 위치부터, 네, 로고 위치부터, 네.
와. 그러네요. 아, 맞네. 로고. 나도 참여했는데, 이거. <laughs>
<laughs> 로고 위치부터 그리고 제품 이제 공장 사진까지 올려서 저희 이렇게 제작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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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타텍 장갑 너무 좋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쓰리컷 장갑 지금 camo랑 블랙 화이트가 어, 낚시하시는 분들 입소문이 나서 지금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어, <laughs> 좀, 좀 벗었다가 저희 진짜 땀나요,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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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나 땀나. 벗어야 되겠다. 어, 너무 땀나.
어, 어.
근데 이거 참, 어, 지금 보다 보니까 느낀 건데, 이게 덧댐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거 보이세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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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검정색 블랙인데, 블랙 옆에 좌측에 보면 이게 낚시 바늘 같은 데 걸릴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덧댐을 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손 보호를 위해서도, 네.
보호를 위해서도 있고, 또 이게 장갑의 수명도 이거는 또 연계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뜨거워.
나도 더워서.
벗, 벗어야겠어요.
아, 저희가, 어, 이제 대량 생산으로 막 찍어내는 장갑이 아니라는 거는 아실 거예요.
<laughs>
왜냐면 바느질 보시면은 되게 꼼꼼하게 만들었네.
네. 네. 네.
그리고 일 년이 뭐예요? 왜냐면 작년 여름에 구매하셨던 분이 지금도 세탁기 돌려서, 어, 그냥 세탁을 하고도 쓰는데도 멀쩡하다고.
네. 네.